좌표가 이인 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속도가 주어져 있고 일 초에서 삼 초까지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움직인 거리 또는 이동거리. 위치는 위치의 변화량, 변위라고도 하는데 위치의 변화량은 integral 브이티를 하면 되는 거고 어떤 시간에서 시간까지. 그 다음에 움직인 거리는 integral 절대값을 씌워주고 브이티를 해야 된다. 적분해서 절대값을 씌워준다는 말은 전체적인 다 넓이, 아래쪽 위쪽 상관없이 다 넓이를 더하라는 거고, 그냥 적분을 한다는 것은 위쪽에 있는 넓이는 예를 들어서 브이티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여기가 사, 여기가 일이라고 하자. 넓이가. 그러면 위치의 변화량은 플러스 사, 이 값은 마이너스로 취급이 돼서 위치의 변화량은 삼이 되지만 이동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 적분하고 여기선 적분해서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 더하기 오, 사 더하기 일을 해서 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동거리는 절대값 개념이 들어가 있고 위치의 변화량은 그냥 적분입니다. 그래서 이동거리를 구하라고 할 때는 넓이의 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러면 자, 이 문제에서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움직인 거리를 구하면 식으로 표현한다면 일에서 삼까지 절대값 브이티를 하면 된다. 그런데 절대값 브이티라는 것은 그래프에서 아래쪽 부분의 넓이, 위쪽 부분의 넓이를 따로따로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 형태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이차함수인데 근이 일과 이인 이차함수, 자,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되고 여기가 일, 여기가 이가 된다. 일에서 삼까지 움직인 거리는 이 넓이와 그 다음 여기 삼 초가 있을 때 이 넓이의 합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여기에서 브이티 그래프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 그래서 브이티 그래프를 그대로 쓰게 되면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에서 삼까지는 브이티 그래프를 그냥 적분하면 될 겁니다. 여기에 양수 쪽에 있기 때문에 음수 쪽에 있으면 절대값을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나오게 된다. 어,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아래쪽 부분의 넓이는 적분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위에 있는 부분의 넓이는 그냥 더하면 됩니다. 이동 거리를, 움직인 거리, 이동 거리를 구할 때는 절대값을 꼭 붙여주고 계산을 해야 되고, 그냥 위치의 변화량을 구할 때는 절대값이 없이 그냥 순수하게 이거랑 이거 마이너스 나오는 것까지 해서 다 더하면 됩니다. 한마디로 이동거리는 이 넓이와 이 넓이의 합을 구하면 된다. 자, 첫 번째 이 넓이. 자, 여기는 일에서 이까지지. 어, 일에서 이까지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가 되고 이에서 삼까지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가 돼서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붙여주고 삼분의 일에 t세제곱 이분의 일에 t제곱 이 티, 그 다음 여기는 삼분의 일에 t세제곱, 여기가 이분의 삼이 되지. 이분의 삼에 t제곱 이 티. 자, 이걸 계산하게 되면 왼쪽 식은 마이너스 이 안에 식 계산해버리면 마이너스 육이 나오고 육분의 일, 그 다음에 이 식을 계산하면 육분의 오가 나오게 된다. 계산하면 답은 일. 자, 이 계산할 때 이차 함수기 때문에 공식 이용해도 되지, 맞지? 이거 s는 육분의 일에 최고차항의 계수, 그 다음 두근 이에서 일 빼면 일의 세제곱, 그래서 육분의 일, 이 육분의 일을 쉽게 구할 수도 있다.